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일상의 영성에 대해서 또 깊은 생각을 하시며 여전히 부흥을 사모해야 됩니다. 이 시대는 부흥의 시대예요. 에즈베리 부흥을 소개를 했었는데 거기에 꼭 들어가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 우리의 회개요. 일상을 회복하는 것이고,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주님과 동행함이 있으면 진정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마치 기적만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너무 약해지지 않겠어요? 일상입니다. 일상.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말씀 묵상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어제의 말씀 이어지는 바로 그 말씀인데요. 자, 보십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참 중요한 우리의 영성의 삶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사실 인생이 괴로웠죠. 그걸 누가 부정하겠어요? 육체에는 질병이 있어요. 안질이라고도 이야기하고 간질이라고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외모적으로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뭐 볼만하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키도 작았고 뭐 머리카락 숱도 적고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무튼지 그 육체의 약함, 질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질병 좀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니까 그대로 살아라 그랬어요. 죽을 병은 아니었지만 질병을 갖고 사는 것 얼마나 괴로운 일이었겠습니까? 거기에 더하여, 거기에 더하여 유대인들이 공격하는 거예요. 바리새파 유대인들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뒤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이 그런 그 당시 유대인들, 뭐 그들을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어, 그리스도를 믿은 유대인들, 기독교 유대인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조차도 너는 왜 율법대로 안 하냐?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율법도 자꾸 갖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과 이게 자꾸 대척점에 있는 거예요. 아무튼지 유대인들의 공격, 그리고 부름받은 사명 따라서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데, 지금도 아프리카 같은 곳에 가려고 하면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지만 이제 곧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언제쯤 가게 될까 생각해 보는데요. 그 멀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도 스물 몇 시간씩 가야 되는데 여기서 유럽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시간 많이 걸리는데, 당시에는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뛰어난 교통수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도행전을 보면 로마로 압송될 때는 배가 파손해서 뭐 엄청난 일을 겪기도 하잖아요. 걷거나 배를 타거나 뭐 어쩌다가 마차를 타거나 그게 전부인 상황에서 세계 곳곳을 돌면서 정착하지 못하고 복음 전하고 있는 인생, 로마의 핍박 속에 있어야 하는 인생, 인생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뭐라 그래요? 이 육신을 떠나고 싶다. 그래서 빨리 천국 가고 싶다. 육신 속에 있는 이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싶다. 그런 마음도 가졌다는 거예요. 혹시 그런 마음 가지는 분 없습니까? 주께서 평강 주시고 삶을 풀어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또 하는 이야기는, 그건 나의 어려움 속에서 육신적 마음이라면 내 본심은 뭐냐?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나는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리라. 내 인생을 살아내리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을 힘차게 살아가리라. 왜 그런가 하면, 자 보세요. 어, 십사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자신이 지금 살아가야 하는 이유, 이 땅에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살아내야만 하는 이유, 일상의 영성으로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누구보다 힘차게 살고 누구보다 복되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한 가지, 예수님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누구시냐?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래서 죽으신 그분, 그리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그분 안에서 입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인생 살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런 믿음을 가져보십시다. 지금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것이 단순히 내 인생이라면 내가 막 외로워하고 불안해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생각 복잡하게 살아갈 수 있고 게을러지기도 하고 막 어떤 오락이나 뭐 이런 것에 빠질 수도 있겠으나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인생이 아니잖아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강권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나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분이 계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미 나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을 누리는 영원자가 되었으니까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을 한번 살아가 보겠다는 겁니다. 나의 일상은 소중하다. 말씀으로 시작하고 기도하며 시작하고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며 예수님을 전하며 그래서 성실하고 복되게 남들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뭐 내게 맡겨진 그 일들 잘 감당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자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겨자나무처럼 자라는 거예요. 누룩처럼 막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일상의 영성. 그래서 사도 바울은 든든한 거예요. 아, 나의 인생은 나만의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나는 실패하지 않는 인생이구나. 나는 고난은 올지언정 실패는 안 하는 인생이구나. 나에게 공격은 올지언정 나는 무너지거나 넘어지지 않는 인생이구나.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더 강해지는 인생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받는 인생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 가운데 거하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었구나. 이 확신과 소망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실망하지 마십시다. 나의 현실 때문에, 나의 일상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요. 세상의 악한 정치인들, 악한 사람들이 막 전쟁도 일으키고 사람들을 못 살게 하는 것, 그런 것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도 마십시다. 단지 우리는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잘 살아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넘칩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임하면 이 땅은 회복되어집니다. 부흥이 임하면 이 땅은 다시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평화와 기쁨과 또한 소망 가운데 살 겁니다. 그 일을 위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복되게 살아가고 저녁 시간이 되었을 때는 우리 함께 모여서 전인 치유 집회, 우리 수요 치유 집회 하십시다. 그래서 약한 사람을 위해 대신 기도하기도 하고 치유의 은혜를 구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일상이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긍휼 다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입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인간적으로는 이 육신의 장막을 빨리 벗고 싶다 그랬지만 더 깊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생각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니 나의 지금 이 인생 살만합니다. 반드시 사명의 길 살아내겠습니다. 이 인생길 복되게 살겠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이 일상을 기필코 살아내겠습니다. 고백하는 말씀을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사도 바울의 이 믿음을 갖게 하시고 또 같은 심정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이 힘듭니다. 오랫동안 기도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갑자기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문제가 찾아오기도 하고 깜짝 놀랄 일들이 일어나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해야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믿음 안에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안에서 이 사순절을 지나며 부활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생각할 때 살만한 인생인 것을 믿습니다. 살아내겠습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의 영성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겨자씨 한 알처럼 나무처럼 자라는 아버지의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게 하시고 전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생명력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들이 살게 하시고 이 일에 우리 병원교회를 사용하시되 오늘 수요 치유 집회에서도 주의 은혜가 임하여 함께 기도하고 치유를 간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인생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병원을 축복하시고 전인적 의료와 섬김으로 생명사랑을 잘 실천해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아버지여 진료와 경영과 모든 이 병원에 가야 할 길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